대한민국의 강대한 미래를 향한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하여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4년 첫 실전 배치 기체 제작에 들어갈 대한민국 공군의 KF-21 전투기 생산조립 라인에서는 마지막 점검이 한창입니다. 특히 생산 라인을 가동하기만 한다면 첫 분량으로 120대 이상의 KF-21 전투기가 한꺼번에 조립될 전망인데요. 이 정도 분량은 F4 팬덤과 F5 같은 한국 공군 최후의 구형 전투기들을 빠르게 대체하기에 충분하며 2029년부터 시작될 KF-21 전투기 해외 수출 사업을 위하여 추가적인 생산 분량은 2차적으로 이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KF-21 전투기는 부품 국산화율 86%를 뛰어넘어 91%를 달성했다는 기쁜 속보가 들려오기도 했는데요. 국산화가 완료된 주요 품목은 조종석에 들어가는 전자기계를 포함해 항법장치 소프트웨어가 포함되어 있으며 보통 이러한 장비들에는 미국산 또는 영국산 BAE 시스템즈의 장비들이 사용되었지만 국산화를 이룩함으로써 한국산 부품으로 대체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외에도 기체의 내구도를 담당하는 초경량 타이타늄 합금 소재에는 우리나라의 철강 기업들이 자재들을 직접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초경량 타이타늄 합금 소재는 가벼운 기체 성능 대비 더욱 많은 미사일과 무장들을 장착할 수 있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으며 코브라 기동과 스크리밍 기동 등 고기동 작전 투입에 용이해지기 위하여 KF-21 전투기 동체의 필수적인 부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레이더가 전투기의 비행무기 시스템과 통합 운용하려면 국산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입니다. 이것에 대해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는 미국 기업 등 해외에서 소프트웨어 기술 제안이 연속적으로 들어왔지만 모두 거절한 뒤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고 자신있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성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정확히 6년 전 우리나라 항공산업 분야의 국산화율이 40% 정도밖에 안 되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놀라운 속도로 기술 발전이 성공한 것인데요. 무엇보다도 한국의 KF-21 보라매에 들어가는 새로운 신소재 고강도 타이타늄 합금 소재를 포함한 주익과 미익이 현재까지 지구상에 개발된 적 없던 새로운 기법으로 개발됐다는 소식으로 인해 중국 언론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은 자신들조차 자신들이 못 만든 걸 한국에서 개발했다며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차세대 전투기 개발은 한 나라의 과학기술력을 모두 집대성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랜드 코퍼레이션과 내셔널 인터레스트 등 오히려 해외에서의 KF-21 전투기 위상은 한국보다 더욱 뛰어나다는 방증이 공개되어 대한민국의 최첨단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군사무기 분석연구소, 싱크탱크들은 KF-21을 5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로 분류하는데 주저하지 않는 모습 보였으며 한국산 최신형 전투기의 비교 대상으로 주저없이 미국산 F-35 전투기를 비교하며 우리나라의 발전성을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리로 해외 방산 언론 매체 내셔널 인터레스트에 따르면 KF-21에 대한 강점을 알아보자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한국산 항공기는 T-50 개발에서 FA-50으로 개량을 거치며 습득한 비행 안정성을 보장해줄 자세 제어 장치 개발 경험과 중국산처럼 위험하지 않고 안정성이 충분히 검증된 터보팬 엔진을 도입한 뒤 마지막으로 적군과 전를 펼칠 때 가장 중요한 한국형 AESA 레이더의 자체 개발 성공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 싱크탱크 연구소가 아닌 해외 민영 외신들도 우리의 국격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 등 외부의 견제를 의식해 대놓고 얘기하지 않을 뿐 이미 외신 언론들은 KF-21 전투기가 최첨단 항전 장비에 스텔스 기능까지 겸비한 5세대 전투기라고 분석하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세계 외신들은 군사무기 싱크탱크에게 기초적인 정보를 이어받아 KF-21의 유일한 실질적 상대는 미국산 F-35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CNN은 한국이 KF-21을 개발 완료하고 실용화시키는 순간 글로벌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에 빠르게 합류한다는 보도를 실었는데요. 한국은 자체 개발한 스텔스 전투기를 출시해 군사 한국만이 독점하던 선진 클럽에 합류하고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52억 달러 규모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끝마치게 된다고 소개했습니다. 실제로 KF-21 개발에는 한국의 국방방위산업 관련 연구소와 기업대학 등 150여 개 기관이 참여하고 있으며 KF-21 전투기의 6호기가 조립이 완료되기 전까지 복좌기 형태만 봤을 때 형상 변경만 9차례 진행되어 상세 설계도면만 1만 4천 장에 이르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알려졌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전투기 생산 공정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블록3까지 지속적인 개량을 진행할 플랜을 형성시키겠다며 지속적인 노력을 끝으로 우리나라의 영공을 지킬 가장 중요한 버팀목을 만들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과거부터 시작해 오늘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갈망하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KF-21의 성공적인 개발을 기다리는 것인데요. 몇몇 KF-21 개발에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무리들도 존재했었지만 시제기가 눈앞에서 비행하는 모습을 보고선 KF-21 반대파들도 입을 다물게 되었죠. 반대파 그들을 제외하고 KF-21 전투기에 바라는 모든 공통점은 대한민국의 하늘을 확고히 사수할 수 있는 강력하고 신뢰할 만한 공중무세기로 개발되기를 간절히 희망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갈증을 해결하기 위하여 강대국 한국의 최첨단 기술력으로 미래에 발생할 KF-21 전투기의 문제점들을 모두 해결할 기세로 항공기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특히 KF-21 전투기 개발에 총책임을 맡고 있는 카이가 최근 새로운 보고서를 발표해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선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은 아무런 간섭 없이 우리 마음대로 시험하고 기술을 개량할 전투기 플랫폼이 있어야만 미래 세대에 탄생할 5세대와 6세대 등 더욱 높은 성능의 전투기 개발에 착수할 수 있게 된다며 분말 소결 방식의 국산 3D 프린팅, 스마트 팩토리 프로그램을 CJ6호기 제작부터 적용시켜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해 KF-21 전투기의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목표로 하는 KF-21의 성능은 항속거리 2,900km로 최대 무장 탑재량은 8.4톤, 2026년까지 2,000회 이상의 비행시험 각종 평가 등을 거친 뒤 1차 양산형으로 120대를 생산해 한국군에 납품하게 됩니다. 또한 현재까지 한국의 고유 기술력으로 국산화가 완료된 4대 핵심 장비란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 RF jammer, 전자파 방해 장비가 있습니다. 특히 전투기의 눈이라 불리는 AESA 레이더는 한국이 자랑하는 핵심 장비입니다. 이러한 AESA 레이더를 한국은 독자 개발에 완벽하게 성공했으며 1000개 이상의 송수신 장치를 작동시켜 적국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실전 기체와 AESA 레이더 그리고 K-링크, 항전장비 소프트웨어 완성까지 KF-21 개발이 완료되면 한국은 가장 빠르게 전투기 기술을 배우고 고성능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역사상 유례없는 세계 최초의 국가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에